올해에는 클린평택 만들기 추진계획을 통해서 불법행위를 강력히 단속해서
클린평택, 클린평택, 클린평택 만들기.
안녕하세요. 평택시청 자원순환과 이명호 주무관입니다. 현재 클린평택 만들기가 시행된 지 이 개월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평택시는 클린평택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주요 상권 지역에서 클린기동대를 집중적으로 운영하였습니다. 그리고 읍면동과의 협업을 통한 계도 및 단속 홍보활동으로 쓰레기 무단투기 및 낮시간대 배출을 대폭 감소시켰으며, 이에 따라 상권 지역 환경 개선에 큰 효과를 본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린기동대 이종호 주무관입니다. 클린기동대는 주요 상권 지역의 불법 배출을 단속하고 올바른 쓰레기 배출 요령 등을 홍보하여 도시미관 및 시민의식을 개선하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클린기동대는 쓰레기 배출 상태가 취약하고 무단 투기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주요 상권 지역 및 주택 지역 중심으로 직접 현장에 클린기동대가 배치돼서 쓰레기 불법 투기를 단속하고 시민들한테 배출 시간 안내, 종량제 봉투 사용, 재활용품 분리배출 등을 홍보, 계도, 단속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법 행위를 현장에서 단속하기 때문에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반대로 환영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도 홍보 활동을 통해 시민들께서 올바른 쓰레기 배출 요령을 알고 지켜주시고 주의하시는 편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결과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 주민분들께서 특히 반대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많은 지지를 해주고 계세요. 클린기동대 활동을 한 이 개월 정도 집중적으로 추진했더니 제일 중요한 거는 쓰레기 무단투기, 그리고 낮 시간대 배출이 현저히 줄어들어서 상권거리 그 자체가 굉장히 깨끗해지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매우 좋아하세요. 그리고 클린기동대 활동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바뀌면서 상권지역 시민 스스로 올바른 쓰레기 배출 노력을 하는데 큰 효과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클린기동대는 앞으로도 깨끗한 평택시를 만들고 시민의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단속 그리고 홍보, 계도 활동을 열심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시민들께서도 지금처럼 쓰레기 배출 시간 및 배출 방법을 잘 지켜주시고 함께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